우리 아이 창의성 교육, 언제 시작하는 것이 좋을까요? 사고력과 언어가 집중적으로 발달하여 상상력이 풍부해지는 만 삼 세에서 사 세가 최적기. 그럼 창의성 교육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창의적 사고력의 바탕인 한글, 수학, 과학 영역을 탄탄하게 다지면서 스스로 생각하는 힘을 키워주는 아이챌린지의 창의융합 프로그램으로 시작하세요. 아이챌린지 창의융합 프로그램이 더 특별한 이유. 하나, 놀이로 시작하는 한글 수학을 통해 사고력이 쑥! 둘, 스토리텔링과 창의놀이로 더욱 강력해진 과학탐구. 셋, 아이들이 좋아하는 창의 storybook과 액티비티 북으로 창의적 사고력이 넓어져요. 넷, 바른 인성과 사회성을 길러주는 호비랑 나랑을 통해 창의 인재로 쑥쑥. 다섯, 직접 구성하면서 상호작용을 하는 스마트 콘텐츠와 교구로 지루해질 틈이 없어요. 여섯, 모바일 부모 코칭 콘텐츠로 아이의 창의성 발달을 북돋는 양육 환경을 만들어줄 수 있어요. 이 특별한 내용을 모두 담은 창의융합 프로그램을 매월 한 번씩 받아볼 수 있습니다. 이제 많이 하는 것보다 다양하게, 다르게, 새롭게. 우리 아이 창의성 발달은 아이챌린지 창의융합 프로그램으로 시작하세요.